펄프 제품만 꼭 사서 쓰거든요. 이거를 그냥 물에다가, 수돗물에다가 지금 빨간 약 포비돈을 넣을게요. 보여드리려는 거는 재생휴지와 천연펄프 휴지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<laughs> 이거는 뭐 구분하실 거 없어요. 겉으로 봤을 때 똑같아. 이렇게 넣었을 때 이 차이. 재생휴지는 저희가 어떻게 만들어주죠?
폐지를
폐지를
녹말에 풀어서
물에 풀어서
다시 붙여서 형광표백제.
그죠, 그죠. 그죠, 그죠. 표백제, 증백제, 좋은 향 나라고. 그래서 신문지 같은 폐지를 물에서 막 찢어. 그래가지고 녹말풀로 붙여요. 그 다음에 그런 애들, 화학물질도 또 막 넣어요. 그렇게 해서 만든 애들이 녹말풀이랑 지금 요오드랑 반응을 해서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마찬가지, 경피독. 이걸로 애들 얼굴 닦아주고, 여자분들은 뒤처리도 하고, 남자들도 사실 뒤처리하죠. 그대로 흡수된다, 안 된다? 점막에 바로 흡수돼요. 이런 애들 우리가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형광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등으로 하면은 다 조금 조금씩 남아있어요. 당연히 좋은 것도 쓰는 게 좋고, 저희가 그래서 예전에 그런 뉴스도 있었어요. 주유소 근처에 사는 여자분들이 생식기 질환이 많다. 왜냐면 주유소에서 싸구려 공짜 휴지 그런 거 주잖아요. 걔네들 많이 쓰다 보니까. 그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이거를 비타민C 데모를 하시면 돼요. 저희가 피의 90%가 물이죠. 물인데 얘는 강력한 산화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산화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강에 좋다 안 좋다?
안 좋다.
안 좋다. 지금 피가 스트레스를 받고 담배도 피고 건강 뭐 감기 걸렸다거나 아니면 요즘 미세먼지 뭐 물 안 좋은 거 마시고 너무너무 안 좋은 일들 많잖아요. 건강하지 못한 상태인데 그러면 우리가 비타민C를 왜 먹을까? 비타민C 효과를 극명하게 보여드리는, 제가 지금 약간 약해 보이니까 좀만 더 넣을까요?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상태. 비타민C에다가 이거 그냥 넣어도 되는데 그럼 조금 오래 걸리니까.
<laughs> 궁금해.
누구세요? <laughs> 약간 깨서. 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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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깨서 우리 몸이 가만히 있지 않고 운동을 하죠. 비타민C는 항바이러스, 항염, 항세균, 뭐 항노화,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콜라겐 형성할 때 비타민C가 필요하고, 그래서 피부 좋은 분들, 비타민C 암웨이 <laughs> 오래 하신 분들도 주고, 피부 안 좋은 분들이 없는 게 화장품 때문도 있지만 뉴트리 때문도 있어요. 속에 비타민C가 많은 사람들이 확실히 피부가 좋고,
안녕하세요. 아, 혜정이가 일로 왔구나.
미세먼지 공격 당하고 뭐 밖에서 외식해서 식품 첨가물 먹고 이렇게 돼도 비타민C가 그대로 방어해내요.
그러니까 비타민C 꾸준히 먹는 사람들이 훨씬 감기 질환에도 덜 걸리고 얘가 혈관 탄력도 강하게 해줘요. 심혈관 질환 있으신 분들도 필수고. 그러면은 우리가 비타민C가 요즘 브랜드가 너무 많잖아요. 어떤 거 다 하나씩은 드시는데 각자 먹는 브랜드가 달라. 어떤 걸 먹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광고 보고 유재석이 광고했다 그래서 먹고. 지금 이제 비타민이 어떤 비타민을 먹어야 되는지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하나는 <laughs> 지금 감시받는 기분?
지켜보고 있다.
하나는 저희 거 립스리라이트. 완전 유기농 농장에서 씨앗부터 완제품까지 만들어낸 제품이고, 하나는 유한양행 거. 딱 색깔만 봐도 아, 뭔가 자연의 것이 이렇게 할 수가 있나? 그런 색깔이죠. 태우실 때는 항상 저희 거 먼저 태우셔야지 냄새가 영향을 덜 받아요. 모두 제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주시고 계시는 거죠? 아, 이거는 소비자분들한테는